안녕하세요. 저는 충주시에 살고 있는 84살 이희순입니다. 시집 와가지고 애들 낳고 키우면서 우리 남편이 돈을 버는데 힘을 안 써가지고 지가 바느질 배워가지고 한복 바느질 해느냐고 애들 키우는데 큰 저것도 못하고 애들은 잘 키웠는데 우리 큰아들이 결혼해서 손주 낳아줄 땐 제일 기뻤습니다. 그리고 모든 걸 아들을 위해서 살고 내가 배우지도 못하고 이래가지고 우리 아들은 나같이는 안 되게 하려고 내가 성심성의껏 하면서 배워가지고 그래 해서 애들 키웠는데 우리 아들이 결혼해가지고 잘 살면서 공부 열심히 해서 선생님 되는 게 내 소원이었는데 선생님 해가지고 교장 선생님까지 돼가지고 그렇게 기쁠 때는 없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자식한테 나는 짐이 안 되고 내가 건강하게 운동하면서 살고 자식한테 걱정 안 끼치고 사는 게 저의 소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